수도권 거리두기 단계가 2.5단계로 격상된 가운데에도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기 위한 다시 한 걸음의 발걸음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.
저희 가정이 한 걸음 한 걸음 그 발도장을 찍어가면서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정말 기쁨과 감사함이 계속 생기더라고요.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예배를 못 가다가 아이들이 교회 가자고, 기도하러 가자고, 도장 찍으러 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뭔가 계기가 된 것 같고, 그런 게 이제 저희 삶에 하루가 일과 마치게 되면 교회를 가게 되는, 매일매일 가게 되는 변화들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는데, 가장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장 최선은 기도라 생각이 됩니다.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기도의 그 걸음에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 걸음 함께해요.
사회적 거리는 멀어졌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더 가까워지는 다시 한 걸음의 행진에 중앙의 모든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